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이 차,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을 위해 새롭게 설계된 현대 아반떼 GV, 미래를 선도할 디자인과 기술이 집약된 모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차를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외관부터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뜯어보며 왜 이 차가 앞으로 수많은 운전자들의 선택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매혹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기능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까지 끝까지 함께해 보시죠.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아반떼 지브이는 기존 아반떼의 스포티함을 계승하면서도 훨씬 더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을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와 대담한 parametric shield 그릴이 인상적입니다. 전면 현대 로고는 입체적으로 각인되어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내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다운 진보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부 라인은 유려하게 흐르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어 단순히 예쁜 것을 넘어 효율성을 함께 잡았습니다. 후면부는 H라인 시그니처 리어램프가 좌우로 길게 뻗어 밤에도 한눈에 아반떼 지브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half white body 컬러가 적용된 모델은 미래적인 감각을 극대화하며 마치 전기차의 세련된 이미지와 내연기관의 강인함을 동시에 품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전반적으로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낮고 넓어 보이는 비율을 통해 한층 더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세단의 품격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아반떼 지브이는 일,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출시됩니다. 최고 출력은 이백사 마력으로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여유로운 파워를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 효율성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여주며 평균 복합 연비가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해 실제 운전자들에게 경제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최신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가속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칠 점 팔 초 만에 도달하며 이 정도 수치면 일상은 물론 스포츠 주행까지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브레이킹 시스템 역시 강화되어 제동 거리가 크게 줄었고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제어력을 발휘합니다. 무엇보다도 정숙성이 압도적입니다. 전기 모터가 개입할 때는 거의 무소음에 가까우며 내연기관이 작동할 때도 차음재와 흡음 구조가 완벽히 설계되어 고급 세단에 버금가는 정숙함을 자랑합니다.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진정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제공하는 것이 아반떼 지브이의 특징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어를 열면 마치 미래의 거실에 들어온 듯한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 콘솔을 가로지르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곡선형 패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신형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운전자는 시선을 거의 돌리지 않고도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최신 디자인으로 터치 기반 조작 버튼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가죽 마감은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감촉을 줍니다. 실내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 모드를 지원해 운전자의 기분과 상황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워 성인 세 명이 탑승해도 충분히 편안하며 옵시포트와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동급 세단 대비 넓어 실용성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스마트 에이아이 voice assistant가 적용되어 차량 내 모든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음성 인식이 아니라 상황을 학습하고 운전자의 패턴을 이해해 더욱 똑똑하게 진화합니다. 가격 부분은 많은 소비자들이 궁금해할 부분입니다. 현대 아반떼 지브이는 합리적인 가격 정책을 유지하면서도 고급 사양을 최대한 제공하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국내 출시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삼천만 원 초반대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사천만 원 후반대까지 예상됩니다. 이는 동급 수입 세단 대비 훨씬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게다가 정부 친환경 차량 보조금과 세제 혜택을 고려하면 실제 구매가는 더욱 낮아질 수 있어 가성비 측면에서 매우 매력적입니다. 현대차는 이번 아반떼 지브이를 통해 미래형 세단의 기준은 가격과 품질 모두에서 만족시켜야 한다라는 철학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본다면 현대 아반떼 지브이는 외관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의 첨단 기술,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짐없는 완성형 세단입니다. 젊은 세대에게는 트렌디하고 혁신적인 선택이 될 것이고, 가족 단위 운전자에게는 안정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완벽한 패밀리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급 세단을 원하는 이들에게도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족을 줄 수 있는 차입니다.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닌 현대차가 미래 자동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준비한 전략적 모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현대 아반떼 GV, 이 차를 직접 경험한다면 단순히 좋다라는 말로 끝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눈으로 보는 디자인의 매력, 직접 운전할 때의 짜릿한 퍼포먼스, 손끝에서 느껴지는 첨단 인터페이스, 그리고 계산기 앞에서 웃음을 짓게 만드는 가격까지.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며 하나의 작품처럼 완성된 세단, 그것이 바로 현대 아반떼 지브이입니다. 앞으로의 도로에서 이 차가 얼마나 자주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게 될지 이미 답은 정해져 있는 듯합니다. 오직 미래를 앞서가는 사람들만이 이 차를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